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니키입니다. 오늘은 레오프리와 건축 대결 제2편. 무슨 그냥 아무 가게나 지어보기로 했어요.
오늘은 좀 작게 만들어야겠다.
그러니까 뭐 작게 만드는 게 좋은 거야.
한 20칸 정도?
이렇게 암페는 이런 모양으로 해주고.
어, 나쁘지 않아. 괜찮아.
뭐했는데?
좋았어. 글씨.
유리는 회색으로 합시다.
와,
왜냐하면은 보면은 가게들도 그냥 유리 안 하고 그 선텐 같은 것들 유리도 많이 하잖아.
음.
좀 그런 햇빛 막으려고. 그래서 현실감을 좀 더 더해주기 위해 회색 유리를 써봅시다.
계속 그 똑같은 걸 계속 보고 있어. 너무 재밌어가지고.
끔찍하게도 난 연애는 쪽에서만 눈치가 빠르고 다른 곳에서 눈치가 전혀 빠르지 않은 이상한 문제를 가지고 있다.
연애에서라도 빠르면 다행이지 뭐.
그나저나
근데 여친이
필요 없어.
왜? 있으면 좋지 왜? 아, 브라질에라서 싫은 거야?
귀찮아. 그런 것도 있고 귀찮아. 어쨌든
브라질했다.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음, 음.
아, 나 아직도 그 쇼크가 아직도 가지 않았어. 그 원석으로 만든 너의 원석으로 만든 건물.
뭐?
그때 진짜 쇼크가 장난이 아니었어. 어떻게 그런 구린 디자인을 만들고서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가 있지? 그래서 보면서 와, 그래서 막 보면서 막 와, 진짜 잘 만들었다 막 이랬단 말이야 너.
구리지 않았어. 네가 건축을 그렇게 잘해?
너보단 잘할 걸 적어도. 자, 집 소개해. 소개해. 따라라,
빼, 빼라라빠.
어, 굉장히 파랗군요.
왜? GS가 원래 파랗잖아.
좀 청록색이라 생각했는데 나는.
내가 검색해봤는데 파래.
어, 그렇네. 오, 너무 밖에 커튼이 많은 것 같아요. 원래 GS 안에서 밖에가 보이는데.
원래 GS 안에서 안 보여, 밖에.
보여요.
그 하얗게 그 덮여 있잖아.
보여요.
안 보여.
그러세요? 네, 잘했습니다. 이제 여기는 카운터인가요?
어서오세요, 샤바샤바. 항상 여러분들의 편의를 생각하는 레오풀입니다.
와, 뒤에. 네.
샤바샤바.
자, 다른 거 다 보여주세요.
여기 이제 그 냉장 코너.
어허, 저 레버는 뭐죠?
예, 핫바, 소세지,
핫바? 굉장히 핫바가 아무것도 없는 거 달려있는데. <laughs> 핫바 스틱밖에 없는데?
김치, 그다음에 그 감동란, 호유란, 감동란.
어, 삶은 달걀? 어허. 다른 것도 보여주시죠.
좋아.
라면인가요?
라면. 이게 신라면이고, 요게 새우탕.
그건요.
그리고 요게 그, 뭐냐, 그 있잖아. 그, 그, 이게 신라면이고, 요게 불닭,
아, 네, 알겠습니다.
새우탕. 몰라, 그냥 알아서 처먹어요. 항상 여러분들의 편의를 생각하는 레오풀입니다.
와, 뒤에. 자, 반대편은 뭐가 있죠?
여기 젤리가 뭐야, 이거 왜 없어졌어, 잠깐만.
뭐가 있었는데, 원래?
원래 젤리가 있었어, 젤리.
그랬냐?
바다의 심장.
바다의 심장. <laughs>
<laughs>
야, 미친 심장을 왜 먹어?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젤리, 젤리.
정신 차려.
젤리, 젤리. 라임.
아, 도대체 뭘 제일, 실은 왜 있어?
<laughs> 저거 그 왕꿈트리 젤리 같은 느낌.
뭐가, 아이씨, 미친. 야, 야, 그거, 야, 블레이즈 막대는 뭐야?
<laughs> 이것도, 이거는 그거. 그, 빨간 막대기 사탕 하나 있어, 그러면.
아,
딱,
아,
똑, 똑.
너답다.
자, 이 감자칩, 감자칩, 쿠키, 애플파이, 사탕,
이건 다 식초. 네, 뒤에는 뭐가 있죠?
음료수, 오렌지, 포카리, 그 포도주스, 오렌지고 요게 딸기 주스, 아니, 토마토 주스,
어허, 토마토 주스도 있네. 야, 이거 뭐야, 이건, 씨발.
가면, 여기 종이와 책, 그리고 여기는 그 데펴진 음료 코너.
이건, 아, 이거는 물? 어허,
요것이 내 희대의 역작. 아이스크림
아,
통. 여기 의자, 여기 물 받는데.
이제 물 뿌리는데. 뒤에 문이 떴네, 뭐야?
창.
어, 오. 그래도 이번 거는 그 요새보다 낫다.
야, 그게 더 힘들었어.
야, 일단 결론 내가 말해줄게. 결론은 일단 네모에서 벗어나지 못했어.
근데 GS가 네모인데 어떡해.
큐브, 큐브. 아, 씨발, 저거. <laughs> 다시 봐도 웃기네.
화질이 개똥이야.
지금 보고 있어?
어.
자, 갑시다. 자, 이게 바로 제 베이커리입니다.
이것도 큐브구만.
어차피 이거 큐브에서 벗어날 수 없었어. 이거는 원래 어떤 식으로 만들려냐면 이거 상가의 일부분이 돼야 돼, 이거는 원래. 뭐 이거는 큐브긴 해.
나, 뭔 느낌인 줄 알겠어.
그거 알지? 우리 그 동네에 있던 옛날에 그 내가 살던 그 우리 동네에 있던 그거. 뭐 큐브긴 한데 그래도 큐브기는 해.
거목상가 그런 느낌.
그래도 살짝. 뒷면은 그냥 데코를 안 했어요. 어차피 여기 살짝 그 골목길 같은 거 만들려고 했거든, 원래. 도시 같은 거. 근데 시간이 없고 막 그냥 만들기 귀찮았어. 이제 뭐 이런 굴뚝 있고 이제 안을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이렇게 그냥 먹을 수 있는데 여기가 그 계산하는 데거든.
먹을 수 있는 곳.
이제 여기가 보면은 컴퓨터 같은 거 이런 거 계산하는 거 있고 보면 그 케이크
음. 아, 어.
이렇게 케이크 진열대
아, 오.
이렇게 있고 이제 여기가 빵.
근데 보통은,
이게 이제 그 슈크림 빵.
에, 저게?
어 이거는 뭐 나도 사실 모르겠어 솔직히 말해서.
어.
그냥 쿠키 이거는 진짜 바게트. 또 쿠키 이거는 그 감자 같은 거 그 고로케 같은 거고 이것도 나도 모르겠고 샐러드 파이 그리고 빵입니다.
샐러드 잠깐 뭐야? 저 좀비 머리 아닙니까?
아니요 이거 풀잎인데 참나무잎.
아, 아.
아 좀비 머리가 샐러드면 씨발.
아니, 잠깐.
이제 밖에 이렇게 베이커리라고 적혀 있어요. 베이커리.
아,
예, 옆면은 뭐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안에가 훤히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길을 이렇게 가다가 안에 보면 이제 빵들이 맛있게 있는 거지. 이제 이렇게 딱 들어와서 집은 다음에 가서 계산하면은 이제 끝나는 거예요.
아.
아, 여기까지 합시다.
따란.
모욕가 끌게요.
아라사사 야리리 바리링 라바리 란딘 란덴 란도 와바리 라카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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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리비리비리 스텐덴 란도 야바리 란덴 란데 아로 마라바 누브르브르브르브 데예브 바리 바리 란덴 란도 다다다다다다 두두 데야브.